여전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도 저에게 비만 치료 그리고 비만 관련 상담을 받고 싶다는 문의가 계속 들어옵니다. 하지만 현재도 그리고 앞으로도 저에게 비만 진료를 받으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그 이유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창업 스타트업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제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이 좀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 그리고 그 큰 그림 때문에 제가 비만 진료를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 닥터, 고도비만 의사, 그리고 오늘은 창업하는 의사 다닥유현입니다. 일단 사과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제가 큐시미아를 복용하면서 그 체중 감량 정도 그리고 6주차 후기를 원래 오늘 올려드리기로 했는데 제가 창업 관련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도저히 그럴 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일상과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저의 스타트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일단은 진료를 지금 말씀드렸듯이 저의 진료를 예약할 수 있었던 적은 지금 의사생활 10년 차인데 한 번도 없었습니다. 레지던트 3년 차 때 한 3개월 정도 찰나 있었네요. 일주일에 한 타임 정도 있었는데 그건 거의 없었던 거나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절대 없을 예정입니다. 제가 진행하는 스타트업과도 연관이 좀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게 좀 멍청해 보일 수도 있어요. 멍청해 보이는 이유가 제가 지금도 좀 빚에 시달리고 있고 그리고 사업 자금을 충당하기 위해 굉장히 허덕이고 있는데 비만 관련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사실 비만 클리닉에 취직을 하거나 비만 센터 혹은 비만 클리닉을 개원하거나 그러는 게 수익 면에서는 훨씬 더 빠르게 그런 빚을 해결하거나 사업 자금을 모으거나 하는데 좋은 방법일 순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그리는 큰 그림과는 전혀 맞지 않은 방향이라서 저는 저에게 진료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앞으로도 없을 예정입니다. 그거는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사실 스카우트 제의도 좀 있었어요. 여기저기에서 자랑입니다. <laughs> 자랑인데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큰 꿈이 하나 있습니다. 큰 꿈이 하나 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플랫폼 사업을 좀 시작을 하는데요. 어떻게 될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허황된 꿈처럼 여겨질까봐 말씀드리기가 좀 부끄러운데 그래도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은 과거의 저를 좀 돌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비만 자주 모임, 비우기 모임을 시작한 이유도 어렸을 때 제가 필요했던 모임이라서 시작을 했는데, 플랫폼 사업도 고도비만으로서의 제가, 그리고 의사로서의 제가 좀 필요로 하는 플랫폼이라서 시작을 하게 된 건데, 제가 고도비만인으로서 힘들었던 부분 중 하나가 뭐냐면 잘못된 정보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부분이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그렇지만 의대생일 때도 그랬고 의사일 때도 다이어트에 관해서 잘못된 정보, 그리고 고도비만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 그리고 영양, 운동, 그리고 심리에 관해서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그걸로 힘들었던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행 다이어트, 사실 이게 또 돈에 의해서 좌우가 되거든요. 돈에 의해서 뭐가 좋다라는 거 기사가 한번 쫙, 티비에 한번 쫙 나오고 나면 솔직히 저도 흔들립니다. 한 번쯤 먹어보게 돼요. 돈 좀 한번 쓰게 되고 돈 엄청 써봤어요, 다이어트에. 근데 문제가 이게 사실 돈만 나가면 그나마 나아요. 돈 나가는 것도 돈 나가는 거고 건강 상하는 것도 건강만 상하면 또 그나마 낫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진 않았어요. 실패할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 방법의 가장 문제점은 뭐였냐면, 저에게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다이어트 방법을 택했는데 그 실패, 그러니까 요요 현상이 오고 나서 체중 재증가, 올 수밖에 없었던 체중 재증가가 오면은 제가 쓰레기같이 느껴졌어요. 스스로에 대해서 넌 인간이 아니야. 넌 대체 왜 그 모양이니? 의지도 없고 넌 너에게 노력할 필요가 없어. 넌 노력할 가치가 없는 인간이야. 이런 얘기를 해주게 됐어요. 그런 과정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고도비만인들을 보면서, 초고도비만인들을 보면서 노력 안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 살 안 빼본 사람 없을 거예요. 살 100kg 넘게 빼왔습니다. 다들 그럴걸요? 진짜 사실 쉽게 얘기하지만 아닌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 말씀드린 것처럼 안에 아픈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정보의 그 잘못된 부분이 저는 굉장히 문제라고 느껴졌어요. 그래서 게다가 지금 상황에 재발을 반복할 수밖에 없고 결국에는 내가 이 장기적인 치료 없이는 아무리 정말 제대로 된 운동과 식이요법을 택하더라도 체중 재증가가 유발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상황에서는, 심지어 약물 치료를 하고 나서도 체중 재증가가 있다라고 나온 상황에서는 이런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원래는 제가 혼자 떠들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또 블로그를 하고 있죠. 그리고 제가 비만 자조 모임을 하고 있는 것도 몸 건강, 마음 건강을 좀 돌보고 고도비만인들이 그러니까 과거에 제가 조금 더 행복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혼자 떠든 것보다는 더 많은 의사 선생님들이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컨텐츠를 만든 걸 볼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한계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플랫폼으로 창업을 하게 된 겁니다. 플랫폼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건데요. 이 플랫폼 안에서는 결국 수많은 정보들 중에서 의사들이 생산한 환자 교육 컨텐츠만 모아놓을 건데요. 그냥 의사들도 아니에요. 그냥 의사들도 아닌 게 제가 좋아하는 학회 있죠. 대한비만학회. 비만 전문가 교육을 이수한 의사들만을 <laughs> 대상으로 가입을 열고 그분들이 생산한 환자 교육 콘텐츠들만 모아놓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 안에서 내가 사실 재미는 없을 수도 있어요. 재미는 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비만에 관한 그래도 조금 더 의학적으로 입증이 된 정보를 보고 싶으신 분들이 사실 저희가 어느 정보가 그래도 말이 되는 정보인지를 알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럴 때 찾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포털은 재미와 돈 이 두 가지로 움직이는데 정확한 정보는 둘 다 없습니다, 보통. 예. 교과서적인 정보는 돈도 재미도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플랫폼 사업을 시작을 한 거고요. 온라인상의 우리만의 공간, 마치 비만을 아는 우리만의 이야기처럼 우리만의 공간을 좀 마련을 해보려고 시작한 사업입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여러 가지 고민을 했어요. 수익 모델도 여러 가지 고민을 했는데 사실 처음에 제가 사업에 시작을 하면서 얘기했던 수익 모델들 다 쳐내버렸습니다. 쳐내버린 게 이 플랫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비만 환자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멤버십 이런 건 없고 의사 선생님들에 대한 멤버십 비용만 있을 거고 그것도 월 3만 원. 네, 이거는 다른 건 아니고 저에게 이제 이 플랫폼을 유지시키기 위한 그냥 적선. <laughs> 제가 진짜 너무 힘들어서 <laughs> 적선 비용, 운영비를 후원해 주신다라고 생각하고 보내주시는 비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거랑 같이 해서 그 외에는 비용, 뭐 광고 비용이, 프리미엄 광고 이런 거 전혀 안 할 거고, 그냥 교육 플랫폼으로 그 콘텐츠, 환자 교육 콘텐츠 플랫폼으로 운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더 어마어마한 그 의사 선생님들에게 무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그 비만 치료를 하는 의사들을 만나러 다니려고 해요. 이것도 처음에는 돈 받으려고 했어요. 돈 받으려고 했는데 돈을 안 받기로 결심을 한 이유가 제가 원하는 분들만 만나고 싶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거를 꼭 해야 되는 사람이지만 그거보다 더 심한 게 하기 싫은 거는 죽기보다 싫은 사람이에요. 죽기보다 싫은 사람이어가지고 찍고 싶지 않은 사람을 찍기가 너무 싫어서 제가 찍고 싶은 분들만 찍으려고 제가 비만 치료 의사들을 다양하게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사실 이미 영상은 좀 찍었어요. 근데 플랫폼을 오픈하면서 같이 이렇게 막 여러 가지로 이제 좀 빵빵빵빵 알려드리려고 해서 아직 푸시는 안 하는 건데 검색해보면은 나옵니다. 제가 인터뷰를 한 영상들이 나올 건데 앞으로도 이제 다양한 그 비만 치료 의사 선생님들을 소개시켜 드릴게, 지금 이미 두 분에 대한 인터뷰 영상은 업데이트를 했고 업로드를 했고, 한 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 인터뷰를 우리가 진행을 할지 이야기를 나누는 중이에요. 근데 그 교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제가 앞으로도 인터뷰를 계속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막 올라오게 만든 부분인데요. 제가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좋은 의사란 어떤 의사라고 생각하세요? 라는 부분이었는데 거기다가 그 교수님께서 좋은 의사란 환자마다 다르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와, 그렇지, 맞아, 그렇지. 좋은 의사란 환자마다 다르지. 사실 이게 뭐 환자의 상황마다도 다르지만 사람마다 맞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 집신도 짝이 있다라고 하듯이 취향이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정말로 많은 다양한 선생님들을 알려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게 지금까지는 그럴 마음을 먹어도 한계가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아는 의사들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 플랫폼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그 한계가 좀 깨질 예정입니다. 왜냐면은 이 플랫폼에 가입해 주시는 다양한 의사 선생님, 다들 이제 비만 치료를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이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그 콘텐츠를 올려주시는 거를 저희가 검토를 하고 저희 팀원들이 그 이제 선정을 할 거예요. 투표를 통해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격달 아마 두 달에 한 번 정도 이제 비만 치료 인터뷰를 해서 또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할 건데, 전부 다 무료로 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사람들만 하려고. <laughs> 근데 어쨌든 앞으로 정말 수도 없이 많은 비만 치료 의사 선생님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각자 자기의 그 가치관과 각자 자기의 비만 치료 방식, 그리고 환자에 대한 그런 공감 방식, 그런 거를 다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좋은 의사 선생님, 좋은 주치의 선생님을 만나실 수 있게 제가 좀 도와드리려고 하니까 제가 진료를 안 하는 이유를 이제 좀 아시겠나요? 왜냐면 제가 홈페이지를 시작을 했어요. 플랫폼이라고 말했지만 홈페이지인 거예요. 홈페이지를 시작했어요. 제 컨텐츠가 있어요. 근데 제가 비만 클리닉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제 홈페이지가 된 거예요. 그러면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활동을 하실 리가 없겠죠. 저는 다른 선생님들을 위한 발판이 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활동해온 이유가 그게 되는 거면 충분해요. 제가 지금까지 고도비만 관련해서 많은 활동을 해온 걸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마음껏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비만 치료를 제가 직접 하지 않을 거예요. 비만 치료를 하시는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그 선생님들을 제가 어떻게 보면은 푸시해드리는 역할을 하게 되겠네요. 근데 제가 사실 좋아하는 선생님들은 어떤 선생님들이냐? 결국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대한비만학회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그게 진짜 교과서적인 학회거든요. 교과서적인 학회 활동을 <laughs> 열심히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하나 그 환자에 대한 공감, 그리고 환자 교육을 열심히 해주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열심히 알리다 보면 또 하나의 좋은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요. 뭐냐면 그런 의사를 제가 알려드린다는 걸 알면 다른 의사들도 그런 쪽으로 활동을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그러다 보면 비만 환자들이 병원에 가서, 특히 비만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에 가서 상처받는 일이 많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엄청난 큰 그림이죠. 엄청나게 저는 꿈꾸면서 <laughs> 살고 있어요. 제가 생각해도 정말 약간 현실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꿈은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루어버리면 되죠. 그리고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젠가 이루어지지 않을까요? 그리고 조금 노력해보고 싶어요. 말씀드렸듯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저를 위해서 하는 거라서요. 제 과거를 위해서, 제 마음을 위해서, 제 아팠던 과거를 돌봐주기 위해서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워낙 아팠어서 10년 정도는 노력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돈이 없어. 돈이 없어. 그래서 어제 냈던 서류가 되면 좋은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제 열심히 정부 지원 사업에 도전을 열심히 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버텨보겠습니다. 10년은 버틸 거예요. 10년 버티면서, 그리고 페이닥터도 열심히 할 겁니다. 단지 제 이름으로 진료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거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사업을, 저의 플랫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부분이라 저의 진료를 받고 싶으시더라도 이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제 나름의 방식으로 과거에 저처럼 힘드신 분들이 조금은 덜 힘드실 수 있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건강합시다.